투표일까지 이틀 남았죠? 제22대 총선 본투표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4월 10일이요. 동네마다 이 유세전이 뜨겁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저 정도 되면 법을 위반하는 사례 아닌가 싶은 경우도 있고요. 슬기로운 법률생활 법무법인 길도 윤예림 변호사와 함께 선거를 앞두고 관련된 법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윤예림 변호사입니다.
혹시 사전투표 하셨나요?
네, 했습니다. 금요일 날.
사전투표를 하셨어요?
네네, 금요일 오후에 했습니다.
오. 저는 그걸 놓쳐서 이제 10일에 저희는 또 생방송을 하니까 방송 끝나고 가서 투표를 해야 될 텐데 며칠 전에 길 가다가 확성기를 틀어놓은 유세 차량 지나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네네. 아, 네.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네네네.
혹시 이 로고송이나 확성기를 트는 차량들 소음 규정이 명확한 게 있습니까?
아, 네. 소음 규정 있습니다. 예, 공직선거법상 유세 차량에 부착한 확성장치는 127데시벨까지 허용됩니다. 7. 네.
127데시벨이요?
대통령 선거와 시도지사 선거는 150데시벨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지금은 127데시벨.
이게 선거 종류마다 달라요? 소음 규정이?
네. <laughs> 이를 어기면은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정해져 있고요.
오.
이게 문제는 이게 소음 허용치가 좀 많이 관대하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데시벨 하면 어느 정도 소음인지 딱 와닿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요.
네네네.
열차가 지나다니는 철도변 소음이 100데시벨, 자동차 경적이 110데시벨, 전투기 이착할 때 소음이 120데시벨.
우와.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번 총선에서 허용이 되는 게 127데시벨.
27데시벨. 우리가 예.
전투기 이륙 소음보다 큰 거예요?
네, 우리가 소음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와.
<laughs> 네.
그러네요.
근데 요게 또 시간 제한은 있어요.
예.
공직선거법상 자동차용, 휴대용 확성장치, 녹음 전화기는 오전 7시부터 9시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평일 출퇴근 시간대를 고려해서 설정한 기준인데요. 주말에도 같은 기준이 적용된다는 게 맹점입니다. 주말에 낮잠 한번 자려다가 선거 유세 차량 소리에 깼다는 분들 뭐 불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소음 신고가 들어가면 경찰이 요 데시벨을 측정해야 되는데 이동하는 유세 차량 따라다니면서 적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민원 들어오면 후보자나 선관위에 협조를 부탁하는 정도로 실무상에서는 처리하고 있습니다.
야, 자동차 경적이 110데시벨인데 총선에서는 127데시벨까지 허용이 된다. 그러니까 자동차 경적 계속 빵 하고 있는 정도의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데 또 국민들에게 또 그 정보를 또 알려줘야 하니 이런 규정이 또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또 하나 그 선거 차량들 되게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 이렇게 노란색 빗금 쳐져 있는 안전구역이라든지 아니면 막 갓길에 이렇게 정차시켜놓고 막 유세하잖아요.
네. 네네.
이런 건 어떻습니까? 불법 주차 아닐까요?
그러니까 유세 차량의 불법 주정차가 선거 기간에 허용되는 건 아니에요. 네, 공직선거법에서는 연설, 대담 등을 통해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만 규정되어 있고요.
네.
이거에 주정차에 관한 어떠한 규정도 되어 있는 건 없어요. 그래서 만약 불법 주정차가 되어 있다면 그 차량 또한 도로교통법에 따라 그 유세 차량을 단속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거 기간의 특수성을 고려해서 원칙적으로는 단속 대상이지만 현장에서 시정 안내 정도를 하는 것으로 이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명확한 규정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이걸 <laughs> 속된 말로 이제 딱지 끊기도 참 애매모호한 상황이고요.
네.
또 하나 현수막도 정말 많이 걸립니다. 근데 이게 미관을 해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좀 안전상에 또 염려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시야를 가리게 되면.
네네.
이 현수막 설치 기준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후보자들 입장에서는 유권자가 통행하거나 이렇게 차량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높이, 잘 보일 수 있는 높이의 현수막 걸고 싶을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현수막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는 위치에 거는 경우도 있어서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일단은 행정안전부 옥외 광고물법 시행령에 따르면 각 정당에 걸 수 있는 현수막 개수를 읍, 면, 동별로 2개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차로나 횡단보도 버스 정류장 주변에서 현수막 밑단 높이는 2.5m 이상으로 걸라는 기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 키보다 더 높게. 네.
그런데 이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 옥외 광고물법이 아닌 공직선거법상 현수막 부착 규정에 따라 게시해야 됩니다. 이 법을 좀 보면요. 선거용 현수막은 신호등이나 표지판을 가리거나 도로를 가로지르는 위치에 설치할 수 없다라는 정도로만 기준이 되어 있고 명확한 현수막 부착 높이 규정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선거구 안에 있는 읍면동의 2배수에 달하는 현수막을 선거구 내 어느 장소에나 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옥외 광고물 시행령은 읍면 동별로 2개씩 걸어라 하는데 여기는 그냥 그 개수 곱하기 2를 아무데나 걸어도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선거구 내에 읍면동이 20개다라고 하면은 정당별로 40개의 현수막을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장소에 몰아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아하.
그 밖에도 뭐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선거사무소가 들어간 건물 외벽에 거는 현수막은 설치 제한이 없습니다. 현수막 크기나 현수막으로 인한 건물의 채광, 환기 기준에 대해서도 규정 없습니다. 그리고 다만 사전투표소나 투표소부터 100m 안에는 현수막 설치할 수 없습니다.
아하.
네.
이게 또 규정이 있기는 한데 이거 만약에 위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은?
근데 요게 이제 시민들이 이제 이 현수막에 대해서 이제 요 훼손을 하는 데에 대한 규정이 또 있어요. 요 부분을 네네.
아, 훼손을 하게 되면.
이게 뭐 불편을 끼치거나 안전에 위협한다고 해가지고 선거 현수막을 임의로 철수해버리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400만 원 이하의 벌금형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우리 가게 간판을 가린다.
아, 그렇죠.
아니면 지나다니는데 정말 불편을 끼친다 해서 잘라버렸다라고 하면 또 그분은 처벌을 받는 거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
이게 참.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게 있습니다. 거의 이제 스팸에 가까울 정도로 문자 메시지 그리고 모르는 번호로 전화 와서 받아보면은 안녕하세요.
네네.
<laughs> 국회의원 후보 누구입니다.
네.
이런 거 정말 많이 오거든요.
네, 요즘 너무 많이 오죠.
이런 건 막을 방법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은 전화 문자를 보낼 수 없는 요일이나 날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화 같은 경우는 이제 오후 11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는 못 보낸다라는 시간 제한이 있지만 문자는 시간 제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20명 이상 보내거나 자동 프로그램 이용하는 경우만 아니라면 횟수 제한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영리 목적의 광고성 정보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에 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불법 스팸으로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선거 문자나 이 전화 피하려면은 해당 번호 다 차단하거나, 네, 아니면 이렇게 문자에 08, 수신 차단하려면 080 번호에 이렇게 전화해라라는 그 안내가 들어가잖아요.
아하. 일일이.
그 안내 방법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내가 차단하는 수밖에 없다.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또 공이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만 또 필요는 해요.
네. 네네.
또 그래서 정당들 후보자도 알려야 되고 정책도 알리기는 해야 하고 그런데 서로 간에 좀 이해관계에 따라서 또 다르게 느끼기도 하는 거고요. 또 하나 이거 좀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그러면 개인이 특정 후보를 좀 홍보해 주는 일, 예를 들어서 단톡방에다 아 이번엔 좀 누구 좀 찍어라, 누구 도와줘라 이렇게 지지 후보를 공유하는 거는 어디까지 괜찮습니까?
아, 네네. 네네. 예, 현행법상 일반 유권자들이 선거운동 기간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선거에 대한 홍보, 유세, 선거운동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나 단체는 언제든지 인터넷 사이트와 대화방 등의 글이나 동영상, 정보 게시하는 방법으로 선거운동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게 주의해야 될 것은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후보자나 가족을 비방하는 내용은 당연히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네.
그리고 직접 내가 쓰지 않았다 하더라도 허위나 비방하는 내용을 퍼서 자신의 SNS에 게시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방법도 선거법 위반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퍼나르는 행위, 퍼가는 행위는 글의 정보, 그러니까 글과 정보의 전파 가능성을 무한히 확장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작성 주체가 아니더라도 전파 행위 자체만으로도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 잘못된 내용은 그냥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처벌받을 수 있다.
네네.
자, 그리고 요즘에 투표장 가서 사진 찍고 SNS에다 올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이거 되게 주의할 점 많더라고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이게 투표소 밖에서 인터넷이나 SNS에 특정 후보나 정당을 지지하는 손 모양, 투표 인증샷 가능합니다.
예.
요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SNS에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한 투표 인증샷을 올리거나 특정 후보자의 선거 벽보를 배경으로 투표 참여 권유 문구를 적어 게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투표소 밖에서 예.
네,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촬영하는 것은 안 됩니다. 위반 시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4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오, 세네요.
네, 벌써 이 사전투표 동안 투표소 내, 기표소 안에서 찍으신 분 적발되신 사례 있습니다.
아이고야.
네, 특정 후보자에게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해서 SNS에 올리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일단 인증샷은 투표 다 하고 나와서 찍는다.
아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네네.
밖에서.
그리고 요즘에는 연예인들이 참 그 옷 색깔 같은 것 때문에 괜히 이제 논란을 사기도 하는데, 그래서 저희도 4월 10일에 방송 때는 무채색을 <laughs> 저도 입을 생각입니다.
아, 맞습니다.
괜히 이제 오해 사면 안 되니까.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정치가 싫다 아니면 특정 후보가 싫다라고 해서 이제 선거 벽보를 간혹 훼손하시는 분들 나타나거든요.
네네.
이거 당연히 처벌받겠죠?
예, 이게 법원에서 선거가 끝나면은 이런 사건 정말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청취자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정말로 재판이 많이 들어오는 <laughs> 사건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공직선거법은 정당한 이유 없이 선거 벽보를 훼손하면은 2년 이하의 징역, 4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벌금형이 많이 선고되기는 하는데 죄질이 중할 경우에는 실형이 선고되기도 합니다. 2022년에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선거 벽보 10장을 훼손한 남성에게 징역 6개월, 집행유예 1년을 선고한 적이 있습니다.
네. 벽보 10장 훼손해서
네네. 이게 법원은 일반적인 재물손괴죄에 비해서 중하게 처벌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민주주의의 꽃 선거 아닙니까? 이 선거에서 후보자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벽보를 훼손하는 것은 일반적인 재물손괴보다는 중하게 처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 무겁게 처벌을 받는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한 60대 어르신이 선거 공보물을 가져가려다가 경찰에 체포됐다고 합니다.
네네.
근데 이분은 이거 폐지 업체에 팔려고 했다 이렇게 하셨다 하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도 처벌이 되겠죠.
네네. 이 공직선거법 제237조에서는 선거에 관해 위계, 사술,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선거의 자유를 방해하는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폐지를 주어 파시는 분께서는 이제 우편함에 이렇게 배달된 선거 공보물을 수레에 실어서 가져가려고 했던 혐의인데요. 이게 공보물은 후보자에 대한 정보나 투표 시간, 뭐 투표 장소, 그리고 뭐 자신의 이 투표 번호, 요거 같은 것들, 이런 이제 그 정보가 있는데 선거 관련 중요한 정보가 있는 이 선거 공보물을 가져가는 행위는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선거 관련된 거는 진짜 하나하나 조심할 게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수요일 달력에 당연히 이제 빨간 날로 표기가 되어 있고 법정 공휴일인데 이날도 아마 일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네.
이때는 그러면은 수당 같은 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일단은 선거일 같은 경우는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른 법정 공휴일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5인 미만 사업장은 선거일을 유급 휴일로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네, 다만 투표 시간 보장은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돈은 안 되고 시간은 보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투표하러 다녀오도록은 해줘야 된다.
네, 근로기준법 제10조를 보면은 사용자는 근로자가 근로시간주에 시간 중에 선거권 또는 공민권을 행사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청구하는 경우 이를 거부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저 투표하고 오겠습니다. 안 돼, 지금 바쁘잖아. 이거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예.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공직선거법 제6조 2도 다른 자에게 고용된 사람이 사전투표 기간 및 선거일에 모두 근무하는 경우에는 투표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을 고용주에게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투표할 수 있는 시간 모두 보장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업주가 이를 보장하지 않는다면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투표한 시간만큼 뭐 임금을 차감한다든가 근로자에게 불이익을 준다. 절대 안 되십니다. 투표일에 일을 시키시는 사장님들은 투표하라고 직원들에게 출근 늦게 하라고 하던가 아니면 퇴근 일찍 시켜주셔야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당연하다. 당연하다.
네, 집 근처에 투표소가 있으니까 네, 직장 근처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일하는 중간에 다녀오기는 어려우니 출근 전 아니면 퇴근 후 일찍 네, 해야 됩니다.
그러네요. 특히 집하고 직장하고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퇴근 후에 가기도 시간이 이제 잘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6977님이 경제상식 퀴즈 정답도 맞춰주셨고요. 선거 유세 때 정보를 듣기 위해서 그 소음을 감수하는데 상대를 비방만 하고 정책 내용은 없습니다. 정말 소음입니다라고. 진짜 따가운 지적해 주셨네요. 그 127데시벨이나 되는 <laughs> 소음을 참고 들어보는데 그래도 뭔가 좀 정책을 내놔라.
그렇죠. 네.
좋은 정책으로 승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의 말씀이신 것 같네요. 오늘 윤예림 변호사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